온 얼굴에 좁쌀이 있던 심각한 피부였는데 지금은 선크림만 바르고 외출할 정도로 피부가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정도로 좁쌀 여드름이 우두두두 나면은 레이저 쏘기에는 좀 적으니까 부담스럽고 가격도 부담스럽고 왠지 적으니까 아깝기도 한 느낌도 들잖아요. 그때마다 그렇게 좁쌀 여드름이 올라오면 스팟을 발라줬거든요. 근데 진정이 한 일주일이면 되더라고요. 전후 사진 보시면 일주일 만에 많이 진정된 게 보이시죠? 아나시스 아클레온 스팟이라는 제품인데요. 일만 원대로 되게 괜찮습니다. 가격도. 제가 발라볼게요. 되게 수분막 같은 거를 형성해주는 느낌이라서 되게 촉촉하고 좋습니다. 또 연고 타입으로 건조한 느낌도 전혀 없어요. 제가 피부가 안 맞는 성분을 바르면 바로 빨개지는 피부거든요. 스테로이드 성분 없고 유해 성분 없어서 저는 이걸 선택한 이유가 크고요. 병풀 추출물, 토코페롤, 녹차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를 진정시켜준다고 해요. 일단 바르면 시원한 느낌이 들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피부가 붉어졌을 때 바르고 자면 다음날 붉은기가 많이 가라앉아 있어요. 하루만 해도 많이 가라앉아 있고 삼 일이면 피부가 좀 매끈해지는? 이, 삼 일 정도면은 아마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도 조그맣게 좁쌀 생겼을 때 피부과 가긴 좀 돈 아깝잖아요. 그럴 때 한번 스팟 이용해보세요. 안녕!